Hello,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석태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팝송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 팝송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 말씀을 드립니다. 음, 대한민국에서 팝송을 통해서 영어를 가르쳤던, 방송에서 그리고 책을 통해서 영어를 가르쳤던 어, 일 세대라고 어, 보입니다. 제가 말이죠. 몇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어, 팝송 관계자들과도 어, 어, 관계를 맺고 지금까지 지내고 어, 친하게 지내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하죠. 어, 팝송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 그냥 노래 한 곡 가지고 해석하고 어, 끝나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영어가 되면은 뭐, 뭐, 뭘, 뭔들 못하겠어요. 그죠? 어, 팝송 가사는 지금은 온라인을 통해서 얼마든지 쉽게 어, 접할 수 있습니다. 다운받아서 노래 정확하게 외우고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해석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뭐 단어 또, 또는 어, 그 숙어들, 표현들을 공부할 수도 있고요. 어, 온라인을 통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두 곡, 열 곡, 스무 곡 해서 영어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 절대 유행을 따르지 마세요. 어, 퀸이 마치 부활한 것처럼 보헤미안 랩소디를 통해서 어, 퀸의 전성기가 다시 부활된 것처럼 부활은 됐죠. 그죠? 노래 자체는 부활이 됐습니다. 어, 그런 유행을 따라서 뭐 영어를 공부한다, 유행을 따라서 뭔가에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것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니까 거기에 너무 그렇게 얽매여서 어, 한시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뭐든 지속적인 게 중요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 중에 지속적인 것, 꾸준함. 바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꾸준함의 정도에 대해서. 어, 팝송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것은요, 그 팝을, 내가 좋아하는 팝을 부른 가수에 대한 관심까지 확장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뭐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너무 단정적인 말이 되겠지만 어쨌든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은 내가 퀸의 어떤 곡이 좋으면요, 내가 어떤 가수의 어떤 곡이 좋으면 그 노래를 부른 가수에 대해서도 하나씩 하나씩 정보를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영어 얘기하고 있잖아요. 한글로 된 정보가 아니고 영어로 된 정보를 알아가는 겁니다. 퀸에 대해서, 비틀즈에 대해서, 머라이어 캐리에 대해서, 셀린 디온에 대해서, 그죠? 그런 팝 가수들에 대해서, 아니면은 뭐 락밴드가 있다면은 락밴드에 관한, 너바나에 관한, 또는 롤링스톤스에 관한, 데프 레퍼드에 관한, 뭐 이런 그룹에 관한 정보들, 내가 좋아하는 가수, 곡을 중심으로 그 노래를 부른 그룹과 가수의 영어로 된 정보를 하나하나 알아가고 그들의 노래를 감상하면서, 지속적으로 감상하면서 그 노래들이 갖는 노랫말의 이해를 시도해 보면서 단어를 찾아보면서 문구를 해석해 보면서 인터넷을 뒤져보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 이게 팝송을 통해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의 핵심입니다. 그냥 노래 가사 하나 적어놓고 해석하고 단어 밑줄, 빈칸 채우기 이런 거 해서 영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곡에서 출발했는데 내가 이 곡의 멜로디가, 가사가 마음에 들어서 관심이 집중됐는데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확장시켜서 가수에 대해서, 장르에 대해서 영어로 된 글을 하나하나 찾아서 읽고 또 읽고 하다가 다른 곡도 듣게 되고 팝송이라는 것에 내가 완전히 전이가 돼서, 그죠? 시간을, 일정 시간을 투자하게 되고, 투자라고 하니까 좀 그렇습니다만 길을 걷다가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차를 운전하고 가면서 늘 음악과 함께 하는 것. 그게 바로 팝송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팝송 한두 곡 해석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팝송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 듣다 보면 그 자체로 영어 실력에 굉장한 도움을 받습니다. 영어잖아요. 그죠? 팝송 영어잖아요. 그 영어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매일 규칙적으로, 뭐 의도적인 규칙이 아니더라도 습관적으로 듣게 되는데 왜 실력이 늘지, 늘지 않겠습니까? 한시적으로 몇 곡을 뽑아서 해석하고 끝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정도로는 팝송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자동적으로 내가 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사를 입수해서 해석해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단어 찾아보는 거 당연하죠. 그 자체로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관심을 더 넓히세요. 그리고 더 많은 노래를 들으세요. 그리고 장르에 구애받지 말고 팝을 좋아했다가 락을 좋아했다가 뭐가 됐든 랩을 좋아했다가 뭐든 좋아요. 장르를 넘나들면서 좋은 곡들을 찾아 들으면서 팝송에 물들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영어는 변화가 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팝을 통해서 변화되는 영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가능합니다.
한 권의 책을 사서 거기에 들어있는 팝송 해석 이것만 가지고서는 어, 팝송 영어로 영어 실력이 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살면서 가지고 있는 저를 부르는 타이틀 중에는 팝송 영어 전문가, 팝 칼럼니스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어, 살아왔고요. 그리고 외국에서 가수가 오면은 어, 전문 통역사로서도 오랫동안 어, 활동을 했습니다. 제가 통역을 했던 마지막 가수는 셀린 디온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스콜피언스라든지 데프 레퍼드, 그리고 보이스 투 맨, 베이비 페이스, 에어 서플라이 다 옛날 가수들이죠. 셀린 디온이 우리나라 왔을 때 마지막으로 어, 그녀를 기자회견에서 인, 어, 기자회견에서 어, 제가 통역을 했다는 것은 꽤 오래전 얘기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뭐 많은 후배들이 또 어, 멋지게 통역을 해서 아직까지도 그 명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 팝에 관한 여러 가지 일을 해오면서 제가 갖고 있던 경험, 그리고 제가 노력하면서 어, 터득하게 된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해서 여러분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 팝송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